샬롬, 평안하십니까? 11월 23일 수요일 큐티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3장 31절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 왕의 총군사령관이었었던 이 아브넬이 다윗에게로 나와왔고, 그 가운데 자신의 남동생을 죽였던 이 요압의 복수 때문에 아브넬의 그런 장례가 펼쳐지는 장면. 이런 가운데 많은 백성들이 다윗이 혹시 아브넬을 죽인 것은 아닌가, 이러한 이제 의심을 하게 되는 다윗으로서는 위기의 상황이지만 진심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아브넬을 위로하고 애가를 부르고 그렇게 슬퍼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백성들이 오히려 다윗의 진심을 알게 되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1번을 볼까요? 아브넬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들은 다윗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31절부터 35절까지 이 다윗의 반응이 쭉 나타나고 있죠. 31절에 보시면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었다. 사람이 죽음을 맞이했을 때 그러한 조의를 표하는 그런 방법이죠. 또 어떻습니까? 32절에 보시면 왕이 소리를 높여서 울었다. 진심으로 슬퍼하는 것이죠. 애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어떻습니까? 애가를 지어서 불렀다고 33절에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35절에서는 어떻습니까? 이제 저녁 때가 되어서 신하들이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였는데 다윗은 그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애도를 표하고 애가를 지어서 부르고 또 금식하는 모습, 이것을 통해서 아브넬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번을 볼까요? 다윗의 모습을 본 백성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아브넬의 죽음과 관련되어서 다윗의 어떤 의도가 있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했었던 일부의 백성들도 그런 진심 어린 애도와 애가를 부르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것이 다윗 왕이 관련된 것이 아니구나. 37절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온 백성들은 이 모습을 기뻐하게 되었다라고 그 이전에 36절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3번을 보실까요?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과 관련해 자신의 신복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38절에 보시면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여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브넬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고 큰 인물이었다. 지금 아브넬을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아브넬을 죽인 자, 직접적으로 요압이란 표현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요압을 향하여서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 것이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다윗은 그 훗날 유언을 통하여서도 이 요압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이 얼마나 상했는지 39절 중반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그의 마음이 많이 속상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죽음을 맞이했었던 아사헬 역시도 그의 어떤 공명심과 이를 빠르게 처리하려는 욕심 때문에, 그리고 발이 빠른 자신의 장점을 그렇게 과신하다가 이렇게 아브넬에게 처참한 죽음을 당하게 되었는데, 그 이후에 요압이 자신의 남동생인 아사헬의 복수를 위하여서 또 아브넬을 죽이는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통하여서 그의 친족임에도 불구하고 이 요압과 아사헬의 모습은 정말로 내가 제어하기가 너무나도 힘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연구와 묵상 4번을 볼까요? 아브넬의 죽음에 대한 다윗의 반응을 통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묵상해 봅시다. 우리가 흔히 위기는 곧 기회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코로나 상황 가운데 한국교회가 위기를 맞이하였지만 오히려 그것이 한국교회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러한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 과연 한국교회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가, 우리의 가정예배는 어떠했는가 라는 것들을 되짚어 볼 수 있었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을 온전히 품었던 이 다윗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아브넬의 죽음과 장례를 통하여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위기의 상황에서 자신의 솔직한 슬픔을 그렇게 표현함으로써 백성들의 그러한 의혹을 떨쳐버리게 되었고, 오히려 사람들은 다윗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다윗의 그렇게 하나로 품는 관용의 마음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적용 5번을 볼까요? 내가 직면한 문제 중 다윗처럼 진실하고 정직하게 해결해야 할 문제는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다윗은 그 시편의 고백을 통하여서 정직이라는 부분을 계속해서 강조한 바 있습니다. 시편 11편 7절에서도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 곧 하나님의 얼굴을 뵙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든 심령까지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더욱더 정직하고 진실하게 나아가야 하겠다. 그리하여서 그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교훈하시는 것, 책망하시는 것, 또한 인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밝히 깨달아 알고 우리가 진심으로 정직한 것들로 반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런 위기의 상황들을 오히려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 주신다라는, 오늘의 이 아브넬의 장례를 통하여서 다윗이 그러한 경험을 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선한 양심으로 정직한 행동으로 우리의 그 위기를 기회로 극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